트로트 판도 뒤집은 제일 회 천왕 토너먼트, 우승자는 모두의 예상을 배신했다. 천왕 타이틀로 증명한 김용빈의 멘탈 클래스라는 문장을 처음 들었을 때 사람들은 과장된 홍보 문구쯤으로 여겼다. 그러나 그 밤 서울 한복판의 대형 공연장을 가득 메운 일만여 관객, 그리고 생중계 화면 앞에서 손에 땀을 쥔 수백만 시청자들은 이 문장이 결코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마지막 순간 모두가 똑똑히 목격하게 되었다. 제일 회 천왕 토너먼트는 출발부터 남달랐다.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판도를 새로 짜겠다는 선언에 가까운 기획. 현역 최정상 트로트 스타들이 총출동한 무대, 그리고 연예 기사 한 줄의 업계가 출렁일 정도로 화제성을 몰고 다니는 이름들까지. 누가 올라와도 이상하지 않은 말 그대로 괴물급 라인업 속에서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둘로 갈라졌다. 하나는 이미 수년간 검증된 탑스타 장민호와 임영웅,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어느 순간 조용히 떠오르기 시작한 변수 같은 존재, 바로 김용빈이었다. 처음 천왕 토너먼트 출전자 명단에 그의 이름이 올라왔을 때만 해도 반응은 엇갈렸다. 드디어 올게 왔다며 환호하는 팬덤의 함성, 그리고 아무리 그래도 저 라인업 사이에서 버틸 수 있겠느냐며 고개를 갸웃하는 회의적인 시선들. 하지만 단 하나 분명했던 사실은 있었다. 그 이름 석자가 주는 묘한 긴장감. 그가 무대에 서면 뭔가 일이 벌어진다는 기대감이었다. 예선 첫날, 서울의 대형 공연장 안은 이미 뜨거운 열기로 끓어오르고 있었다. 심사위원석 뒤로 빼곡하게 자리한 방송 카메라와 조명, 객석 위에 춤추듯 움직이는 무빙라이트, 그리고 응원 슬로건이 적힌 피켓과 플래카드를 든 팬들의 떨리는 손. 그 가운데에서 김용빈이 이름이 호명됐다. 공연장 안의 공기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순간이었다. 검은 수트를 차려입은 그는 긴장과 집중이 뒤섞인 표정으로 무대 중앙까지 천천히 걸어 나왔다. 환호는 커다란 물결처럼 일었다가 곧 숨을 죽이며 가라앉았다. 마이크 앞에 선 그는 짧게 눈을 감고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가 선택한 곡은 사랑의 묘약. 한 번도 부른 적 없는 익숙한 히트곡이 아니라 낯선 선택. 안전한 길 대신 위험을 선택한 순간부터 이미 그의 승부 방식은 남들과 달랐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공연장 안의 시간이 느려지는 듯했다. 낮게 깔린 도입부를 지나면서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날카로워졌다. 감정의 결이 매 구절마다 달라지며 심장을 파고들었다. 객석 여기저기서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다. 무대 뒤에서 모니터를 지켜보던 심사위원들의 표정이 서서히 달라졌다. 놀람, 경계, 그리고 인정.
서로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이는 그들의 얼굴에는 한 가지 공통된 질문이 떠올라 있었다. 이 사람이 우리가 알던 그 김용빈이 맞나? 그런데 바로 그때 믿기 힘든 장면이 벌어졌다. 후반부 클라이맥스로 치닫던 순간 김용빈의 목소리가 갑자기 끊기며 무대 위의 시간이 통째로 멈춘 것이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잠시 얼어붙었다. 객석에서는 탄식이 튀어나왔고 몇몇 팬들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맺혔다. 혹시 음을 놓친 것일까? 가사를 잊은 것일까? 아니면 갑작스러운 컨디션 이상일까? 온갖 추측이 순식간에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찰나, 그의 손이 마이크를 더욱 단단히 움켜쥐었다. 그리고 조용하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시작할게요. 그 한 문장이 공연장의 공기를 송두리째 바꾸어 버렸다. 보통의 도전자라면 실수 자체를 숨기고 싶어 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숨기지 않았다. 도망치지도 않았다. 있는 그대로 마주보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시작하겠다고 선언했다. 그건 단순한 재시작 선언이 아니라 보는 이들의 마음속에 박힌 하나의 표지판 같은 순간이었다. 이 남자는 멘탈이 다르다. 다시 울려 퍼진 전주 위에서 두 번째로 시작된 사랑의 묘약은 이미 같은 곡이 아니었다. 방금 전까지의 무대가 연습처럼 느껴질 정도로 그의 목소리는 훨씬 더 깊고 거칠게 관객의 가슴을 할퀴었다. 첫음이 터지는 순간부터 객석 뒤편까지 전율이 도미노처럼 번졌다. 누군가는 눈을 감고 노래에 몸을 맡겼고 누군가는 두 손을 모은 채 미동도 없이 무대를 응시했다. 심사위원들은 어느새 점수를 계산하던 손을 멈추고 노래를 듣는 관객이 되어 있었다. 실수를 딛고 일어난 무대는 완벽한 무대보다 더 강렬했다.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려는 의지가 그대로 실시간으로 전달되었기 때문이다. 마지막 고음이 공연장을 가르며 치솟는 순간 객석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폭발했다. 함성, 박수, 울음, 환호가 뒤섞였다. 일부 심사위원은 고개를 숙이고 숨을 고르듯 천천히 박수를 쳤다. 그리고 전광판에 떠오른 점수. 백 점 만점, 올 만점.
그 순간까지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다. 그래도 결국 우승은 장민호나 임영웅 쪽으로 기울겠지. 하지만 이 예선 무대 하나로 판도의 중심축이 살짝 기울어졌다는 사실을 감지한 이들도 있었다. 토너먼트가 진행될수록 그 기울기는 점점 더 가팔라졌다. 중반 라운드에서는 더 이상 변수가 아니었다. 매 라운드마다 치열한 편집과 기획을 통해 시청률을 뽑아내기로 유명한 제작진조차도 김용빈의 무대를 기준으로 다른 출연자들의 편집을 다시 고민해야 할 정도였다. 카메라 감독들은 그가 무대 위에 올라설 때마다 앵글을 바꾸고 조명을 조정하고 관객석의 반응샷을 더 많이 잡아야 했다. 왜냐하면 언제 어디서 무슨 장면이 나올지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한 번의 실수조차도 드라마로 바꾸어 버리는 남자. 그것이 천왕 토너먼트 속에서 새로이 붙은 그의 별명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결승전 날, 서울의 공연장은 다른 어떤 때보다 묵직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공식 포스터의 중앙에는 장민호, 임영웅, 그리고 그들 사이에 서 있는 김용빈의 얼굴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었다. 두 사람은 이미 수많은 대형 공연과 방송을 통해 검증된 탑스타, 한 사람은 이제 막 천왕이라는 이름을 향해 미친 듯이 질주하는 다크호스. 객석을 채운 팬들의 플래카드는 현장을 하나의 거대한 전쟁터처럼 바꾸어 놓았다. 누구나 말로는 공정한 승부를 외쳤지만 속으로는 각자의 천왕을 이미 정해둔 표정이었다. 대기실에 앉아 결승 무대를 기다리던 김용빈은 눈을 감고 조용히 손을 모았다. 그가 떠올린 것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도, 우승 상금도, 방송 이후 쏟아질 광고 계약도 아니었다. 예선 첫날, 떨리는 목소리로 사랑의 묘약을 다시 부르겠다고 말하던 자신의 모습, 여전히 자신을 믿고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춰준 밴드 세션. 실수 후에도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오히려 더 큰 박수를 보내준 관객들, 그리고 누구보다도 그를 믿고 응원해준 팬들의 얼굴이었다. 결승곡으로 선택한 노래는 미래의 별, 제목만으로도 모든 것을 말해주는 곡, 자신과 팬들이 함께 꿈꾸는 내일을 담은 곡이었다. 무대에 올라선 그는 이번만큼은 어떤 변수도, 어떤 돌발 상황도 두렵지 않다는 눈빛으로 객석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천왕 토너먼트의 클라이맥스는 언제나 예상을 배신한다. 이 절로 넘어가던 순간 갑작스럽게 조명이 흔들리더니 공연장 전체의 전원이 순간적으로 떨어져 버렸다. 정전. 음악이 끊기고 화면이 멈추고 수천 개의 휴대폰 불빛만이 어둠 속에서 별처럼 떠올랐다. 관객석에서는 당황한 숨소리와 웅성거림이 퍼져나갔다. 심사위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어쩔 줄 몰라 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제작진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다. 그러나 그 순간 한 사람의 멘탈이 상황을 완전히 뒤집었다. 김용빈은 그대로 서서 조용히 숨을 골랐다. 그리고 마이크가 작동하는지조차 확신할 수 없는 상황에서 천천히 입을 열었다.